저는 불시로 찾아오는 두통 때문에 참 많이 힘들었어요. 처음에는 진통제 하나로 듣던 것이 이제 뭐 두 개, 세 개 이렇게 먹어도 듣지도 않고, 길면은 한 삼, 사일까지도 가고, 이게 새벽에 두통이 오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잠들지 못하는 거죠. 이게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누우면 머리가 더 흔들리는 것 같고 쏟아지는 것 같고, 내가 이 한 시간을 그냥 누워있다고 해서 이게 가라앉을 것 같지는 않기 때문에 어, 그 시간을 내가 하나님께 그냥 드려야 되겠다. 그러고서 이제 선포기도문을 가지고 이제 뒷목이 너무 이렇게 당기고 아프니까 이제 목을 붙잡고 책상에 이제 앉았어요. 앉아서 이제 선포기도문을 다 읽고 기도 제목을 이제 기도하고, 이제 마지막 장을 덮었을 때는 정말 언제 아팠냐는 듯이 이게 너무나 개운하게 가라앉아 있더라고요. 마치 이제 울창한 숲속에 들어가서 좋은 공기를 마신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너무나 개운하고 오랜만에 느껴보는 그런 편안함. 하나님이 고치셨구나. 아, 하나님이 하셨죠. 어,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